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연중 23주일은 믿음의 파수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실시하고 있고, 또 우리 지역에서는 2단계가 선포되어서 경제와 생활에 있어서 많이 힘든 그런 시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방역 수칙을 잘 따라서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내야 할 그런 때에 있습니다. 신앙으로도 벌써 3주째 대면 미사를 못 드리고 어떤 모임을 갖지 못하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믿음을 잘 지켜내야 할 그런 시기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신앙의 파수꾼으로서 고치고 타일러 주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느님께 임명받은 파수꾼입니다. 파수꾼은 일정한 곳에서 경계를 하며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내 가족과 또 교우들을 잃지 않도록 깨어서 보초를 서고 또 하나님의 전령으로서 그들을 일깨워 줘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 일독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에제키엘 예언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절에 보시면 너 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보초로 세운다. 너는 나에게서 경고를 하는 말을 받거든 그대로 일러주어라. 8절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네가 그 죄인에게 버릇을 고치라고 타일러 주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죄인은 자기 죄값으로 죽겠지만 그 사람이 죽은 책임은 나는 너에게 지우리라. 우리가 파수꾼으로서 내 가족과 교우와 지인들을 고치고 타일러 주지 않으면 그 잘못은 책임은 우리에게 묻겠다. 그래서 우리는 자나깨나 주님께서 주신 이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잘 수행해야 되더라는 것이죠. 끝으로 11절에 에제키엘 예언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맹세한다. 죄인이라고 해도 죽는 것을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 죄인이라도 마음을 바로잡아 버릇을 고치고 사는 것을 나는 기뻐한다. 그러나 너희는 돌아오라. 나쁜 버릇을 고치고 돌아오라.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 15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떤 형제가 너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단 둘이 만나서 그의 잘못을 타일러 주어라. 그가 말을 들으면 너는 형제 하나를 얻는 셈이다. 내 가족과 교우들을 잃지 않도록 충고와 조언을 우리가 아끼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충고와 조언을 할 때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바로 복음적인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충고와 조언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고치고 타이를 때 그 기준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신앙적인 그런 판단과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로마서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해야 할 의무를 다 하십시오. 그러나 아무리 해도 다 할 수 없는 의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의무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미 율법을 완성했습니다. 누군가의 잘못, 특별히 사랑하는 이의 또 가까운 이의 잘못을 고치고 타이르려면 이렇게 그를 사랑하는 이렇게 신앙적인 관점을 가지고 복음적인 그런 원리로 우리가 충고와 조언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요즘 들어서 자녀에게 종교적 가치를 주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식이 학문과 직업에 관한 기술과 기술을 얻는 데에는 많은 도움을 아끼지 않고 때로는 강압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지만 종교 문제에 있어서는 참으로 뒤로 한 발 물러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종교의 선택은 자유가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늘 말하곤 합니다. 자녀와 가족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 어떻게 요즘 안 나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애가 교회에 관심이 없어서요. 또 교회를 강제로 데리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 학원을 보내는 것은 아주 강압적으로 때로는 주도적으로 그렇게 시킵니다. 또 예체능, 태권도 도장을 다닌다거나 아니면 다른 운동을 할 때는 아주 강하게 어필하죠. 그리고 피아노 학원을 다닌다, 아니면 바이올린을 배운다, 미술학원을 다닌다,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아주 강하게 주장을 합니다.
자녀가 훗날에 더 풍요롭고 만족스럽게 살아가는데 중요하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녀가 싫어하더라도, 자녀가 흥미가 없다고 하더라도, 아, 다 너를 위해서야, 너 잘 되라고 하는 것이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강하게 자녀와 가족들에게 이렇게 피력하지만, 교회를 가는 일에 대해서만큼은 그렇게 또 생각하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자녀가 자라서 자신이 무엇을 믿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는 물론 그 자녀의 그 선택이지만, 아직 자녀가 내 품 안에 또 내 영향력 안에 있을 때만이라도 자녀에게 신앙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지 또 보여주고, 또 우리에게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참 행복하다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죠. 선택은 물론 자유입니다. 근데 종교만 자유고, 공부하는 것, 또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배우는 것은 자녀가 싫다고 해도 이렇게 강요하는 것을 보면 참으로 뭐가 좀 맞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사랑하는 가족과 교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내 집안 또 내 가족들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강하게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것인지를, 또 네가 훗날, 지금은 네가 혹 재미가 없을지라도, 지금은 아직 내가 뭔가를 모를지라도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는 우리가 반드시 가르쳐줄 필요가 있더라는 것이죠. 학원 다니는 것, 뭔가 배우러 다니고 너 오늘 가야 되지 않느냐, 공부해라, 어디 학원 가라 라고 하는 것 반만이라도 우리가 교회 가라, 하나님을 믿어라고 우리가 한다면 나중에 우리가 우리 가족과 교우들을 잃지 않는 그런 은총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내가 내 가족을 지키는 파수꾼이요, 보초요, 하나님의 전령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파수꾼답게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해 그 신앙에 대한 것을 물어보면 자주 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 얘가 어려서는 참 저희 말 잘 들어서 교회도 참 잘 다녔어요. 참 열심히 다녔는데 그런데 머리가 커서 그런지 자기 주장이 생기더니 안 나오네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꼭 자녀의 그런 선택이어서만 그러는가? 혹시 부모님이 당신 스스로는 당신 자신을 던져서 헌신하지도 않는 신앙을 자신에게만 강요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느껴서 그런 것은 아닌지, 부모님이 말과 행동이 신앙적인 어떤 위선이 보여서 실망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부모님, 당신들은 가고 싶지도 않은 길을 자녀인 자신들에게는 강제로 가게 하려고 했다고 느껴졌을 때 자녀들은 상처를 받고 신앙을 등지게 될 것이더라는 것이죠. 부모로서 믿음의 보초가 되는 것, 또 우리 가정의 신앙의 파수꾼이 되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해라 해라가 아니라, 아, 내 어머니 아버지가 정말로 파수꾼답게 참 신자답게 그렇게 우리에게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고 있구나. 그러면 아직 선택의 기준이 세워지지 않은 자녀들에도 일단 부모를 믿고 따르게 되더라는 것이죠. 에이, 근데 엄마 아빠도 안 하면서 뭘. 급한 일이 있으면 뭐 엄마 아빠도 그렇지 않으면서 뭐 자꾸 우리에게만 그렇게 하라고 가라고 강요하구나. 그러면 언젠가는 신앙을 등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파수꾼답게 사는 것은 오늘 로마서에서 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11절을 보시면 이렇게 살아야 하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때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음 믿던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파수꾼은 늘 깨어 있어야만 되더라는 것이죠. 12절에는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밤이 거의 새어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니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내 가족과 지인들은 나를 잘 압니다. 내가 어둠의 행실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광명된 그런 모습, 밝고 환한 모습으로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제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선하고 바르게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13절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진탕 먹고 마시고 취하거나 음행과 방종에 빠지거나 분쟁과 시기를 일삼거나 하지 말고 언제나 대낮으로 생각하고 단정하게 살아갑시다. 그리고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몸을 무장하십시오. 자녀와 가족들에게 깨어 기도하는, 또 철저하게 믿음으로 무장된 파수꾼의 모습을 보여주어야만 되더라는 것이죠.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나고 선한 행실을 보여줬을 때 비로소 자녀와 가족들은 바로 나 자신을 통해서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착하고 단정하게 살아가는 모습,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신앙으로 그렇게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비로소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힘들고 어려울 때 저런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지 라고 다짐할 수 있고 그렇게 신앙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믿음의 보초로서 또 파수꾼으로서 해야 할 일들이 있고 또 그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 19절과 20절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말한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무슨 일인지 다 들어주실 것이다. 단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믿음의 파수꾼이 나 혼자만이라도 부족한다면 주변에 있는 또 믿음의 가족들, 또 교우들, 아니면 교회와 더불어서 한마음 한뜻으로 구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단순히 아예 나는 안 돼요, 우리 애들은 이미 늦었어요가 아니라 아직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더라는 것이죠. 두세 사람이 모여서 힘써서 기도하면 내가 들어줄 것이다.
내 사랑하는 가족과 이 교회가 바르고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애쓴다면 그렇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두운 밤에 홀로 보초를 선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파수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도우심으로써 내 가족과 교우들을 지키기 위해서 두 눈을 부릅뜨고 또 행여나 한 사람이라도 잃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깨어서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충실한 그런 우리 가족들 또 우리 가정이 될 것이다 믿더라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으로써 내 가정을 지키는 믿음의 보초, 신앙의 파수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